아, 다음 주 파밍이 끝이구나. 에키님의 방송 제목을 보고 알았다.
<laughs>
백희님 방송 켰어? 후다닥.
아, 왜 걸으면서 탈 것을 못 타.
오다다닥. <laughs>
<laughs>
걸으면서 탈 수 있다고?
뭐야? 여기 걸으면서 못 타?
다른 거 많네, 이들샤이어. 바닥 비교 스샷. 바닥에 이끼 낀 게 달라.
꿀베이스는 이미 맞춘 지 한참 됐고 저도.
처갓집이다.
음.
잠깐만. 나 진짜 큰일 났는데?
망했어.
아, 잠깐만. 언제 시작했대?
망했어. 잠깐만, 망했어, 망했어, 망했어.
와, 처갓집 꾹꾹이.
아, 천무, 천무, 천무.
처갓집 꾹꾹이.
뭐야?
<laughs>
세상에. 원거리 들어가요?
아, 이거지?
제키님?
됐어?
제키님이 나를 아, 됐어, 됐어.
됐어?
됐어, 됐어, 됐어.
깜짝이야.
제키님이
인.
돌돌돌돌이에요. 돌돌돌.
나를 쏠라 했어.
저 저번 주에 2층, 1층 갱신했어요.
뭐 그래요?
와우.
오, 저.
난장판을 하면서 갱신을 했어요.
와우.
근데
이번에 하야님 죽이면 되겠다.
안 돼!
힐러가 안 했어.
와우. 아, 대가리 저기구나.
대가리요?
네? 아무튼 버리죠?
<laughs>
대가리 이대로, 대가리 이대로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대.
오케이. 좋은 대가리. 진짜 타겟.
아이고.
진짜 타겟.
아, 뭐 맞았는데?
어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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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뭐가 아니.
맞았는데, 저요.
알게 안 빌래요.
그래요.
어머!
아!
<gasps> 뭐예요?
오. 뭐야? 왜 죽었어?
잠깐.
안 필래요. <laughs> 맞아, 맞아.
뭐예요?
어떻게 힐러 다 죽음.
아,
마딜 다 죽었는데?
관용 메타로 딜러만 살리죠?
깨줘, 깨줘.
쉐어로 탱리를 쓰거나
안 돼.
우리 떨어져요.
딜리를 쓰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.
안 떨어지나?
잘 있어, 세상아.
안녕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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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<laughs>
아, 이건 어떡하지, 그러니까?
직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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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업.
이거 오케이요.
오.
소리가 되네?
힐러 없어서 다 되는구나.
일단 천무를 써.
깨줘, 깨줘.
일단 혼자 살아. 1퍼면은 괜찮아.
아!
1퍼면은 탱둘이 할 수 있어.
가능, 가능.
예. 살 수 있어.
충분히 가능.
살 수 있어.
이거
할 수 있다.
천무 끝났어. <laughs>
아니야, 강옥 쓰면 돼.
아,
<laughs> 강옥이래, 그거, 그, 유성.
교대, 교대,
<laughs>
교체, 교체, 교체.
챙겨, 챙겨.
유성을 까먹었.
아, 가능, 가능.
와,
다시
가능, 가능, 가능.
탱커가 세상을 구한다.
교체, 다시 교체, 다시 교체, 다시 교체,
가보자고.
<laughs> 와.
다시 교체. 밀렸다가, 밀렸다가. 둘이 반대로 밀려요.
해줘,
나
어, 그 와중에
해줘.
이런 클리어를 원하지 않았어.
음율님 찌리리 떴는데?
와. <laughs>
빨리 깨,
음률님
오늘도 슬프다.
뭐 하는 거야?
찌리리에요.
와, 짱이다.
뭐라고? 그럼 어떻게 돼, 이거? 되나?
아, 괜찮아, 괜찮아. 깼어, 깼어.
와, 짱이다.
5분 안에 들어와야 돼요.
이걸.
멋있다.
5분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?
이런 클리어는 원하지 않았다고.
뭔 이런 클리어.
아니, 그럼 이게 풀로 쳐주나? 이거 클리어 그거 줘요, 토큰을?
이거 클리어 줘요. 들어만 오면 줘요.
아.
저 2899요. 그거
그러니까 어떤
그니까.
귀걸이?
아, 귀걸이, 아.
괜찮아. 난 19야.
귀걸이 아싸.
난 19야.
상관없어, 상관없어, 상관없어.
아, 입찰 92인데.
선생이 버리.
제가 팔찌 95거든요. 다들.
제가 반지 98이거든요.
쉽지 않다.
비켜주세요.
저 목걸이 7이니까 다 나가세요.
사람들 뭐야?
<laughs>
저 팔찌 1이거든요? 그냥 저 주세요. <laughs>
진짜 아니 그건 진짜 양심이 없는 거 아니야?
그냥
저 목걸이
처갓집.
돌아와.
82요.
아 근데
아니 그러니까 아니 견제도 없으니까 캐스터 셋만 죽지. <laughs>
아.
아니 근데 이게 내가 솔직히 생각한 게 견제가 없네?
<laughs>
백희님 정교 빼죠. 복수하죠.
<laughs>
정교 빼죠.
아이, 빼봐요.
우리는
그럼 또 캐스터만 죽지.
키키키윽 범인이 많았네.
어. 아 근데
맞아.
아니야, 여긴
맞긴 해.
오에.
마딜이잖아.
마딜이면은 캐스터가 마방이 더 높아서 살아요.
예.
예.
음.
그러니까 그럼 근딜이 죽겠지.
이거 용기사만 죽어요.
그러길 바라는 중.
용기사가 마방이 낮아가지고.
드디어 새끼단은 살아남았다.
음률 죽어!
왜 저러는 거야? <laughs>
밖으로.
나가버리고.
왜 저럴까?
처음 봐?
맘마!
아니, 처음 보냐고 그랬는데 뭔 말하니?
이거 이제 호원님한테 채워가는 거 아니야?
뭔 말 아니 좀.
난 하트 날라온다. 뒤에도 온다. 구라야.
뭐야?
아.
왜 저래?
<laughs>
깨르르 깨르르.
아니 방금 반응이 제일 웃겼다.
아, 이거
아, 맞아. 나 빼야 되는 거였지.
예예예.
쭉 뺍니다.
야, 세상에.
근딜분들 힘내요.
예.
나 저 사람 고소할 거야.
<laughs>
야,
그 음률님 3시, 음률님.
아, 사이클 다 꼬였다.
아, 3시 한다. 9시, 9시, 9시. Thank you.
내가 들어갈게요.
아, 이거 위에 거 한 명 해줘야 되는데? 하이님 가능한가? 아, thank you.
서롱님 거기 안.
이거 내가 할게. 이거 내가 할게. 이거 내가 할게.
아, 내 성령의 권능을 엿다 써먹었어.
저러고 논다.
이거 7시.
그, 아, 한 명만.
제가 갈게요.
이거 내가 이거 내가 이거 내가.
7시. 아, 됐어, 됐어.
다 해줘.
난장판이야.
젠장.
이 누구야? 유기한 사람 있을 거야. 확인해.
다 해줘.
없네.
아, 모두 다 찼어, 진짜로. <laughs> 다들 졸라 뛰었어.
나요.
사람 또 시계 방향으로 간다.
아, 아까 반시계로 갔는데 저 사람이 죽였다니까, 나를.
저거 죽는데? 저거 저러면?
이거는
어떻게 살았노?
내가 희생함.
아까 반시계로 갔는데 저 사람이 나를 죽였다고요.
아, 그러네.
그럼 나는 반시계예요, 시계예요.
이 디지털 세대들. 이 디지털 세대들.
네, 보강하고 가요.
네?
네?
에?
에?
네?
네?
네.
저
네?
네.
이미 풀비스인.
아, 뭐야.
그러면 고고고고고고고고.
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
이미 풀비스지롱.
아이고, 아이고,
고고고고고고고고.
뭐야, 뭔 소리야?
왜?
아이고.
누구
점점 사람이 아니게 되고 있어, 다들.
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.
그 기사 말했어.
이거 5분도 안 걸리는데.
<laughs>
우리 봄짱.
많은 일이 있던데.
빵빵빵.
짱.
<laughs>
우리 봄짱.
무슨 일이 있었길래 봄짱이 돼요?
<laughs>
나 약간 스포 당했는데 리얼리 많은 일이 있을 수 있어.
그 나가요.
너무 아파서 아무 행동도 못하고 그림 그리고 있어.
저 사람 뭐야? <laughs> 음률님이 남 살라 했어. 아, 그림 그리기 뭐야?
그림 그리고 있었는데 너무 아파서 가만히 그림 그리고 있어.
어?
하이님 왜 여기 있어요?
뭐야?
예? 누구야, 누구야? 나 누구 교체 완료.
뭔데?
어?
내가 잘못 본 줄
잘 받았습니다.
어떻게 오셨어?
알았는데.
아니, 웬 다른 색깔이 있는 거임.
배송 잘 받았어요.
자주 못 보던 남정네가 있긴 했어.
아니, 순간적으로
남자 아니거든.
안녕하세요.
녹색이라.
어, 누구세요?
<laughs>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
대피했어.
제 집이 털려서 남의 집 털러 왔어요.
여기 맛있다.
근데
아르나 일로 와. 여기 맛있다.
아.
근데 레디님은 왜 여기 있죠?
<laughs>
에?
이러고 바로
같이 털러 왔어요.
그냥요.
아, 충격받아서 그림 안 그리고 있는데?
아니,
가만히 있는데
아니, 나도 그래.
교통사고 났냐고.
충격받아서
아,
왜 중간이 없어?
가만히 있어.
아니, 교통사고 났냐고.
알았어요.
땡버?
다리 뺏기.
음률님 자리라고 비키래요.
싫어, 싫어, 싫어.
응.
빙 돌아가는 거.
<laughs>
아, 왕관 두 번이나 달았어.
나이트야. 나이트야, 날개 같잖아.
아, 이거 무조건 깨야 돼. 아, 리트하죠?
예? 안 됨, 안 됨, 안 됨.
아, 저는 좋아요.
깨야 된다며.
저는 좋아요.
안 됨, 안 됨, 안 됨, 안 됨, 안 됨, 안 됨.
나도 좋은데?
절대 안 됨. 절대 깨야 됨. 생리 좀요. 아, 늦게 쓰셨어. 아, 잠깐만, 진짜 늦게 쓰셨어.
난 내 답 먹었네.
아, 대피했었어.
용서치 않을 것이. 이거는 뭔가 그게 있다.
나가요?
음모가 있다. 이거 지금.
어허, 어허, 어허.
오른쪽 두 번, 세 번.
이거 리트 만들려고 지금.
어허, 5회입니다, 5회.
오.
오, 예.
오, 예.
오, 예 아니에요?
오해, 오예.
<laughs>
아니, 진짜 왕관 두 번 당도 클리어하네.
<laughs> 절대
안 돼, 나 망했어.
그때,
클리어해.
아직 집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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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해.
아니, 리미스라고! <laughs>
리트하게 해드려요?
3단이야,
아니, 왜 삑소리 나세요?
나 여기 기억이 안 나요.
지금, 지금.
아이, 깨요, 깨요.
아이, 깼어, 깼어.
여기 기억이 안 나.
됐어, 하지마, 그냥 깼어.
끝.
나이스.
예, 옹크조.
술봉?
뭐?
어, 술봉?
어, 나 안
비비?
미친 거 아니야?
먹을게.
돼 있네?
다 했다.
와, 우리 1시간도 안 됐어.
이야,
와.
야호.
파밍 끝.
끝내준다.
이따위를 해도 잘 깬다.
아,
<laughs>
뭔데요?
잠깐만요.
도발.
극토벌.
저 공략 안 봤는데.
네, 저도 안 봤어요.
안 열었어요.
네. 나도 공략 안 봤어.
그
아, 여는,
열고 계세요.
말만 걸면.
아니, 저 1층 액티브 73%인데요?
예?
예?
아, 그거 우리 죽은 뒤로 계속 가서 그래.
아, 죽어가지고, 죽어가지고.
예, 예,
아,
누워서 온 건.
굴러다님.
거드름 팁? 고드름? 고드름? 아, 얼음.
그거 얼음, 그거.
이렇게.
될 텐데.
<laughs> 커닝 페이퍼.
불렀다는 사람이 저 사람이었어요?
저 사람 부른 거예요?
네.
아, 저 사람 부른 저 주작킥?
사람, 니은, 니은, 저 아저씨.
그걸 믿었나 주작킥? 다다다다다다다다.
거절의 선율.
자기가 맞은 자리 피하세요.
아?
난 얘기했어, 피하라고.
어깨 피했어.
아무도 리딩을 안 해줘.
아니, 이걸 와중에 <laughs> 피한 게 대단하다.
나 여기 처음 오는데 어떻게 알지?
리딩하지 마.
그럴까?
제발 해줘, 제발.
뭐야? 우리 디코에 저런 그림이 있었네.
제 컨닝 페이퍼. 글썹 때부터 유용하게 쓰는. 제가 만들었어.
아니, 첫 번째 그림이 너무 하찮아.
아, 제가 그렸어요.
나 없어요. 나 없음.
아, mana가 없어.
괜찮아, 괜찮아. 이거 정마가
저 금콤이.
정마씨.
금콤인데요?
정마씨.
금이라 바꾸대요.
금콤 뭐 하는 거야?
살릴게요. 마나 또 없어졌어요. 됐어요.
아이고, 이제 제가 살릴게요.
당신이 사라졌는데요.
누구?
그냥 저 따라오세요. 저 머리에 그 머리 뭐지 그거 찍고.
레드님 자꾸 따라오라 해놓고 죽을 거잖아요.
그때 한 번 죽였잖아요.
불신.
일출 때도 죽였잖아요.
일출 때도 따라해놓으라 따라오라 해놓고.
아이, 지금은 탱커 아니잖아요.
나와봐, 나와봐, 나와봐. 대님한테 적어주게 좀 나와봐.
다 같이 가자.
싫어, 싫어. 아, 저 있어요.
아니,
하연님이 중앙에 독을 풀었다.
<laughs>
리얼 독임.
Literally.
Good. 어디 보자. 됐다. 신축 넣어놨어요. 아이고, 배부르네 혼자.
아, 이게 나라지.
터져요.
힐러님이 거기 서 계시면은 근거리인 저는 나가서 멍을 때리고 있으란 소린가요?
님들 왜 죽어요?
어, 뭐야, 나 왜 살았어? 아, 전무 써.
어?
뭐 아까 써서 살았어.
아야.
그 돌 터질 때.
이제 호원님이 하연님 살리면 되겠다.
혼자 해야 되나?
둘, 둘,
혼자 되나?
아, 제키님 살려요, 제키님.
어?
어? 되나 본데?
어?
이게 된다.
우와, 이게 뭐야.
근데 저게 계속 따라와요.
안 될 텐데 이거?
아, 잠깐만. 아, 나 따라오는데? 아, 나 따라오는데? 아, 나 따라오는데?
둘이 뭐해?
무빙에 무빙.
무빙으로.
아, 이거 중앙시가 안 썼네.
뭐야, 이런 기믹도 있었어?
혼자 쓸쓸하게. 아무도 없어.
우와. 아, 이게 바로 30%.
아니,
숨서 숨서 숨서.
어디가 어디가 어디가
하연님 1번. 하연님
하연님 왜 거기 있어?
나 1번.
잘 있어라 세상아. 잘 있어라.
없어서 제가 절로 빠진 거예요.
나 깜짝이야.
같이 가자며.
살릴 수가 없어.
그게 같은 줄은 맞거든요. 근데 반대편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같은 줄은 맞거든요. 저 삐직으로 가시면 돼요.
가자, 가자.
아, 잠깐만 기다려보소.
같이 맞아.
뭐야 이거?
이거 힐 가마, 힐 가마, 세게 가마.
기다려봐.
같이 같이.
나
빠졌어, 빠졌어.
거리 유지, 거리 유지.
대님 제가 부활.
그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다들.
자, 아르나님 부활.
레디님 어디 있어요? 아, 그때 있네.
그 다음에 김롱님 부활.
여기 사람 있어요.
예, 보고 있어요. 1번 징씨. 근데 이거 아픔, 이거 아픔, 이거 개 아픔, 이거 개 아픔.
올리는 중, 올리는 중.
베리 없어요.
아, 이거 그림이 어떡해.
아, 나 떨어져서 레이지 끊겼어.
안 돼. 이거 10초 남았어요.
움직여요.
움직여야 될 것 같아.
계속 뛰세요.
누가 봐도 이거 이김이요.
이거 그 컨닝 페이퍼.
길이 생겼는데 멀리가.
난 아무것도 없다. 아싸. 붙어야지.
안녕.
살려주실래요? 제가 글로 가긴 해야 되는데.
와우. 띠디. 왼손, 왼손, 왼손.
알았어요.
네?
아?
왼쪽.
오, 오. 방금 완벽하게 하셨는데?
아르나님 앞에 나와서 줄줄. 아, 나 아픈데요, 근데?
나 창고 없는데 근데? 님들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아까 처리하느라
움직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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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.
아, 맞다. 아, 맞다.
제가 아르나님 부활.
아파요, 저.
아, 잠깐만. 아, 진짜 잠깐만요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진짜 하기 싫어지는데, 갑자기.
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나 이거 교대해줄 사람
아, 아르나님 여기 와요, 이거.
없어, 없어, 없어.
아르나님 여기 와, 여기 와, 여기 와.
요요요요요요.
이거 내가 한 번 더 할게.
일로 와, 일로 와.
아, 해달라고?
그냥 내가 줄게.
얼른 와, 혼자 왔잖아.
아이고.
아, 해달라는 뜻이었구나.
아드님.
이거 맞고 힐, 이거 맞고 힐.
아, 이거 맞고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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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간다. 제발, 또.
근데 전멸기인데?
알려주세요.
나 죽었어.
아!
일단 죽여. 일단 죽여.
일단 죽이고 새로 뽑아.
뽑아줄게요.
살려줘. 잠깐만 살려줘봐.
뽑았다, 뽑았어.
그래서 제 머리에 징 왜 있는 거죠?
뭐지?
예?
이거 좌우 왔다 갔다.
귀엽다고.
아.
아, 귀엽다고. 에?
아니, 이거 제가 1층, 2층 때문에 징을 좀 쉬운 데가 놔뒀거든요. 설치하기 쉬운데.
아.
그랬더니 자꾸 저번에 저 24인 할 때 초롱님한테 2번 찍은 것도 저더라고요.
아, 누가 내 머리 2번.
이거 한 번 더 하고.
아, 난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.
암살하려 했던 게 아니었구나.
나는 암살 타겟 정해놓은 거잖아.
님들 살짝 앞으로 와봐.
지름, 지름, 지름.
아, 날개 맞기 싫 말고.
뭐야, 날개 받으라.
근데 이거 전멸인데?
전멸기.
이거 다음 게 전멸기.
네?
아니.
이게 전멸기예요.
이게 전멸기인데요?
뭐라?
와.
아, 전멸기 나왔다.
이러고 끝이에요?
아.
와.
아, 이게 전반이에요?
네, 전반이에요.
이런.
어?
이게 전반이라고요?
왜 얘가 우상을 두 개를 주는가?
잠깐.
이런.
아, 이게 전반이었구나.
왜 얘가 우상을 두 개를 주는가?
어쩐지 짧더라.
24
빨리.
아, 왜 이렇게 짧나 했네.
24
24.
아, 23데스다.
그럼 다음엔 공약본 파티로 모이죠?
다들 절에 갇혀서 안 나올 거잖아.
맞지? 그것도 맞아.
맞네.
지금 그럼 저희 공대 만약 한다면 이렇게 다 서신 거잖아요.
예?
예, 아마. 에?
저는 왜 이쪽이?
네? 마지막 파츠라며.
안 가시는 거예요?
마지막 파츠.
마지막 파츠면은 제키님 있는 거고 아니면 없는 거고.
예?
아니면 없는 거고.